뉴맨프로 착용 부위에 따라서요, 길이와 굵기 성장이 각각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착용 부위에 따라서요, 길이가 더 길어질 수 있고요, 아니면 좀 더 굵기를 굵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뉴맨 윤영록 실장입니다. 뉴맨이 출시한 지 벌써 18년 되었는데요. 저 역시 2008년도에 뉴맨 회사에 입사하면서 현재 3세대 제품이 뉴맨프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뉴맨프로는요, 성기능 강화링으로 대한민국 유일하게 특허받은 제품이라는 거 이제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거예요. 뉴맨프로는 이제 크게 사용 목적은 세 가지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발기부전입니다. 발기가 약하고 이제 관계 도중 자꾸 씻으시는 분들 정말 효과 많이 보고요. 두 번째는요, 바로 사정지연이에요. 좀 사정이 빠르신 분들, 더 오래 하고 싶은 분들, 네, 그런 분들 사용하시면 정말 효과 많이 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뭐 남자들 다 가지고 있는 로망일 거예요. 좀 더 길고 굵었으면 하잖아요. 네, 사이즈 확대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제가 16년간 뉴맨을 사용하면서요, 제 개인적으로 효과를 가장 많이 본 거는요, 네, 사이즈 확대하고 바로 조루입니다. 처음에 제가 12호 사이즈를 사용했고요. 현재는 제가 17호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약 5단계 정도 더 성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17호를 사용하고 있지만요, 실질적으로는 19호를 사용할 정도로요, 남들보다 좀 더 타이트하게 써요. 저는 오랫동안 이제 사용하면서요, 좀 이게 많이 단련되어 있다 보니까 좀 강하게 압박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여러 가지 사이즈 확대 운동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고요. 또 실제로 저희 뉴맨프로를 사용하다 보니까요, 좀 더 강한 압박과 견인이 있어야 성장이 더 빠르고 잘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처음 뉴맨프로를 사용하신 분들은요, 너무 많이 아프고 너무 타이트하게 불편할 정도로는 사용하지 마세요. 발기 시에 발기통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해면체와 백막에 너무 많은 과부하가 걸릴 정도로 하게 되면요, 좀 많이 지치게 돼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발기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발기 시에 아프지 않을 정도로 적당히 조여주면서요, 이 귀두와 몸통이 팽창하고요, 힘줄이 살짝 나올 정도로 딱 그 정도로 조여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길이를 더 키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더 굵기를 중점적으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현재 뉴맨을 사용 중이시거나 아니면 앞으로 저희 뉴맨을 사용할 예정이신 분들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착용하는 방법입니다. 네, 우리 남자 꽈치입니다. 네, 저희 뉴맨프로인데요. 우리 손가락에 반지 끼듯이요, 성기 맨 안쪽에 착용하는 방법입니다. 여기가 귀두라고 보고요, 여기가 뿌리라고 봤을 때, 네, 이렇게 반지 끼듯이 끼면 되고요. 최대한 치골 쪽 끝까지 밀어넣어서 착용하는 겁니다. 네, 치골 끝까지 착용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네, 발기시에요. 이 뿌리 쪽에서 강하게 압박하게 되면요, 이 귀두와 몸통이, 네, 강하게 팽창되면서 해면체와 백막이 이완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네, 이러면서 실제 굵기가 서서히 굵어지게 돼요. 일단은 착용하고요. 발기시 이 뿌리 부분에서 조이기 때문에요, 이 몸통의 부피가 커지는 만큼 대신 길이는 좀 짧아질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잡아주기 때문에요. 네, 이때요, 이 백막하고 해면체가 급격히 늘어남으로 해서요, 굵기가 정말 많이 성장해요. 네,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착용하는 방법이고 굵기를 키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제가 직접 뉴맨을 착용하는 방법입니다. 뉴맨을요, 예, 치골살 끝까지, 아까 뿌리 쪽까지 끝까지 밀어서 착용한다고 했잖아요. 이 상태에서요, 우리 남자들 보면 밑에 음낭살이 있습니다. 이 음낭살을 최대한 끄집어내서 이 귀두 방면 쪽으로 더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양 옆에 쪽도요, 살들을 끄집어내서 링을 좀 더 치골 이 뼈가 닿을 정도까지 더 격히 밀어넣습니다. 네, 이렇게 착용하잖아요. 적어도요, 0.5에서 1cm 이상은 더 깊숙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발기가 되잖아요. 이 치골살과 음낭살이 파묻혀 있던 이 뿌리 부분에서 조이게 되니까 이 길이가 더 길어지게 됩니다. 치골살에 숨어있던 음경이 더 나오게 되면서요, 더 길게 조이기 때문에 이 길이 연장에 굉장히 효과가 큽니다. 숨어있던 길이를 찾아주게 돼요. 특히 함몰 음경이신 분들 있잖아요. 네, 정말 효과 많이 봅니다. 치골살에 묻혀있던 길을 끄집어주게 됨으로 해서요, 함몰 음경 개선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착용하시면 아주 좋아요. 길이를 중점적으로 키우는 데는요, 치골살 맨 끝까지 음낭살 양쪽 살들 다 끄집어내세요. 쉽게 말하면 우리 여자들 가슴 이게 모은다고 하잖아요. 네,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이렇게 올려서 뭐 이렇게 채운다고 하거든요. 도드라 보이게. 맞습니다. 똑같습니다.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요, 치골살이나 이 살들을 최대한 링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최대한 링을 더 안쪽으로 집어넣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은요, 길이가 중점적으로 크면서 굵기도 같이 크게 됩니다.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네, 느끼면서 성장했던 걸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주는 겁니다.
뉴맨프로가요, 괜히 성기능 강화링으로 특허받은 게 아닙니다. 뉴맨프로 효과 궁금하신 분들은요, 네, 저희 당사 홈페이지 한번 들어와 보세요. 그럼 직접 고객님들이 있는 그대로 후기 올려주신 게 있으세요. 물론 뭐 효과 없다 하신 분들 계시지만은요, 정말 저희 거 사용하면서 효과 많이 보셨다는 정말 리얼한 그런 후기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검색창에요, 예, 뉴맨 윤영록 검색해 보시면요, 저희 뉴맨프로 이 제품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위에 저희 전화번호와 카톡 올려놓을 테니까요, 궁금하신 건 직접 저한테 전화 주시거나 카톡 주시고요. 그리고 아래 더 보기란에 네, 저희 당사 홈페이지 주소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한번 오셔서 보시면요, 저희 제품과 또 직접 사용하신 고객님들이 또 써주시는 후기들이 있으세요. 네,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저희 제품을 판단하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은요, 저희 뉴맨프로 착용 부위에 따라서 길이라든가 굵기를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